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더윤이라고 합니다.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고요. 목소리 잘 들리시죠? 네, 들리십니다. 오늘 우리 그 최화숙 사장님 어, 마이스토리 강의 듣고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. 네, 저희 어머니하고 연배가 좀 비슷하신 것 같은데 예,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예, 저희 어머니가 제가 사업 시작할 때부터 현재까지 굉장히 많이 도움 주셨거든요. 아, 제가 저희 어머니도 사업을 딱 좀 해드리게 했, 했었어야 되는 건데 하는 제가 조금 반성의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. 얼마 전에 통화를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파마넥스와 뉴스킨으로 굉장히 건강해지시고 피부도 좋아지셨는데 왠지 모르게 약간 무기력해 계시더라고요. 아, 정말 뉴스킨 사업 하셨으면 굉장히 더 힘이 있는 하루하루를 보내셨을 텐데 하는 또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. 네? 아, 목소리가 끊겼어요? 우리 그 김민영 사장님인가요? 네, 강의를 하셨는데 저는 깜짝 놀랐네요. 한국의 뭐 건강 프로그램에 나오는 의사 선생님 같은 걸 포스로 굉장히 설명을 잘 해주셔서 좀 놀랐습니다. 자, 오늘 내가 제가 나누고 싶은 리더 메시지는 어, 지난주에 우리 제니장 사장님의 그 강의에서 들었던 내용 중에서 제가 좀, 좀 더 강조하고 싶은 그런 내용입니다. 여러분, 그 골든타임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네, 골든타임. 한국어로 직역을 하자면 황금 시간대입니다. 이 골든타임에는 두 가지의 뜻이 있는데요. 어, 첫 번째는 어, 라디오나 그 텔레비전의 그런 청취율과 시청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시간대를 뜻하는 거고요. 또 다른 뜻은 재난과 그 사고 시에 어, 사람들의 생명을 구출해야 하는 그런 시간대를 뜻합니다. 여러분, 그 세월호 사건 기억하시죠? 얼마 전에 그 팔 주년 행사가 있었는데 그 당시 그 뉴스에서 이 골든타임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습니다. 이 골든타임을 놓치는 바람에 많은 그런 인명피해가 있다고 어, 당시 그 재난 사고 전문가들이 그 이야기를 했고요. 정말 그러한 골든타임 때 빨리 손을 써서 구출을 했다면 많은 그런 학생들을 살릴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 이제 국민들은 굉장히 울분하고 애통했습니다. 이 뉴스킨 이 사업에도 이 골든타임이 있습니다. 예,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예, 골든타임이 있어요. 예, 아셨어요? 예.
이 골든타임이 언제냐면 사업을 딱 결단하고 나서 예, 육 개월 기간입니다. 어, 이 골든타임 때 제대로 올바르게 집중을 해서 반드시 성과를 내야 합니다. 어, 이 골든타임 때 예, 성과를 내지 못하면 중도에 포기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 골든타임 때 이 기간 동안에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뉴스킨 사업에서의 죽고 사는 것이 달려있는 것이죠. 저도 이렇게 뒤돌아보면 초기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육 개월 동안에 굉장히 집중해서 예, 그때 성과를 내고 사업의 기반을 만들어 놓아서 예, 제가 포기하지 않고 예, 계속 해올 수가 있었습니다. 이 골든타임은 사업 초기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언제든지 다시 초심의 마음을 가지고 결단을 하시면 골든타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도 어, 이제 지금 이제 현재가 사월 이제 한국은 이십 일이고 미국은 이제 십구 일인데 음, 한 팔 개월 정도 남았잖아요. 예, 근데 이제 뉴스킨의 캘린더는 어, 시월까지입니다. 예, 십일월 컨벤션 전이죠. 그래서 육 개월 정도 남아 있으니까 어, 이 올해 남은 이천이십이 년도 육 개월을 여기 계신 모든 엠아이티 그룹 사장님들의 골든타임이 예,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 골든타임 기간 동안 어떻게 해야 죽지 않고 예, 살 수가 있을까요? 예, 죽지 않고 살아야 되잖아요. 예. 어, 일대로 예, 네 명의 비알을 만들어서 어, 이비피가 예, 되어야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예, 설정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현재 여기 계신 또 어떤 사장님들은 어, 이비피 이상의 또 핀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예, 그런 분들은 예, 여러분들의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이 어, 이비피가 되는데 적극적인 예, 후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떤 행동을 하셔야 되냐면 예, 지난번에 우리 제니장 스폰서님 말씀해 주셨죠. 예, 다섯 가지 행동을 하시면 됩니다. 제품 백 퍼센트 애용, 예, 독서, 예, 동영상, 미팅 참여, 에스티피, 예, 파이브 코어라고 하는데요. 어, 이 다섯 가지를 어, 매일매일 일주일에 최소 오 일을 어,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직장 생활을 하면 주 오 일 일을 하고 자영업 하신 분들은 주 칠 일 어, 일을 하잖아요. 뉴스킨 사업 하시면서 최소 오 일 정도는 매일매일 이 다섯 가지 파이브 코어를 어, 하시기를 어, 좀 당부드리고요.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네, 제품 백 퍼센트 애용, 독서, 동영상, 미팅 참여, 에스티피. 네, 퀴즈입니다. 맞추시는 분에게 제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에스티피. 근데 이게 사실 어, 다 중요해요. 근데 정답은 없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정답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에스티피 맞습니다. 어, 저는 이 미팅 참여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 이유는 뉴스킨 사업은 팀워크 사업이잖아요. 예. 이 뉴스킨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예, 팀을 만들어야 되고 예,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미팅에 참여를 해야 예, 팀이 만들어지는 것이고요. 예, 또 팀이 있어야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미팅을 반드시 참여해야 뉴스킨 사업에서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공식이 나옵니다. 저는 과거에 미팅의 중요성을 모르고 미팅 없이 사업을 한 적이 있었었어요. 꽤 오랫동안 그랬습니다. 결과는 제 사업은 정체돼 있었고요. 파트너들이 하나둘씩 떠나갔습니다. 굉장히 좀 그런 적이 있었죠. 자, 이 미팅의 종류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일 대일 미팅, 스폰서 사장님하고 하고, 하고 하는 이 대일 미팅, 그 다음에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그룹으로 하는 소그룹 미팅, 또 다른 말로 홈파티가 되겠죠. 그리고 그룹 미팅, 사업 설명회 등이 있고요. 이외에 뭐 일 박 이 일 컨퍼런스, 뭐 컨벤션 등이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이, 이러한 미팅들 중에서 이 그룹 미팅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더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이 엠아이티 그룹 미팅에 집중하시길 바라고요. 왜냐하면 이 그룹 미팅 없이 다른, 미-, 다른 미팅들로만은 그룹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름도 그룹 미팅이잖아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룹 미팅에 참여를 해야 성공할 수 있다라는 좀 더 구체적인 성공 공식이 나오고요. 그룹 미팅 중심으로 사업 운영을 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. 이 그룹 미팅을 참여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참 참여를 하시면 되냐면, 언젠가는 내가 어, 이러한 그룹 미팅을 만들고 주관하고 어, 리드해야겠다. 예, 그런 마음으로 예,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여러분들이 근데 한 월 천 불, 한 백만 원 정도의 그런 추가 소득을 목표로 어, 이 뉴스킨 사업을 하신다. 예, 그러시면 그냥 카메라 끄셔도 될 것 같고, 예, 미팅 시작하고 나서 한 몇 분 지나고 참석하셔도 되고, 가끔 뭐 개인적인 일이 있으면 안 들어오셔도 되고, 예를 들어서 이 그룹 미팅하고 소비자를 만나는 약속하고 겹쳤어요. 그럼 당연히 소비자를 만나러 가야죠. 예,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그러나 어, 한 월 솔직히 이제 그 돈으로 얘기해서 그런데 한 월 삼천 불, 삼백만 원, 오천 불, 오백만 원, 만 불, 천만 원 이상, 예, 소득의 목표를 생각하신다면 어, 이러한 줌 미팅에 들어오실 때 오프라인 미팅에 이렇게 참여하는 것처럼 복장도 잘 갖춰 입으시고 자세도 좀 반듯하게 하시고, 그리고 미팅 시작하기 전 한 십 분 전, 최소 오 분 전에 접속을 하셔야 합니다. 제가 다 경험했던 거예요. <laughs> 저도 사실 처음부터 뭐 그랬겠어요. 처음부터 카메라 끄고 미팅 뭐 잘 안 들어오고 시작하고 이렇게 들어오고 뭐, 뭐 그랬었죠. 네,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. 예, 강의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. 예, 강의를 못하는 리더는 예, 있을 수가 없고요. 또 저도 뭐 처음부터 그랬겠어요. 저도 강의를 안 하려고 엄청 막 도망 다닌 적이 있습니다. 심지어 제 스폰서 사장님에게 미팅은 가겠다. 예, 그런데 강의는 시키지 말아달라라고 <laughs> 얘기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리더가 되기 위해 강의는 굉장히 필수인 것이 굉장히 명확하게 전 이해가 되었고요. 정말 저는 이 대중 스피치 공포증이 있어요. 어렸을 때부터. 그 약간 저 약간 불치병이라고 생각했는데, 예, 그러한 제가 이 강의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요. 한 오 년 전에 제가 있었던 그 그룹 그 미팅에서 어, 대부분 다 형제 사장님들이었어요. 형제 그룹 사장님들이었고, 제 이제 파트너 저 사장님들은 몇 분 안 계셨는데, 어, 한 이 년 동안 매주 저는 제품 강의를 했습니다. 예, 그러면서 이 강의에 대한 굉장히 자신감을 되게 얻었고, 어, 제가 되게 성장을 하는, 예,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 엠아이티 그룹 사장님들, 어, 우리 올해 이 엠아이티 그룹은, 어, 올해부터 굉장히 성장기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. 예, 앞으로 한 삼 년간 폭풍 성장기를 겪을 것 같아요. 예, 그동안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구 년도에 이 엠아이티 그룹이 설립이 됐고, 그 이후 이천이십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십 년, 이십일 년 이 기간이 이제 준비 기간이라고 좀 본다면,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, 이십사 년도에 폭풍 성장기를 겪을 것 같아요. 예. 제가 점쟁이는 아니지만, 예, 척이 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여러 그룹들을 거쳐봐서 잘 알거든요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, 어, 뉴스킨 사업에서 성공을 원한다면 이러한 성장하는 엠아이티 그룹에 반드시 속해 있으시기를 바라고요. 이 성공으로 가는 이 엠아이티 에너지 버스에 올라타시기를 바랍니다.
그리고 한 가지 더 하셔야 돼요. 이 버스에 함께 탑승할 예, 그런 사람들을 초대를 반드시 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이제 결론을 맺을게요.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을 주셨는데 좀 많이 지난 것 같아요. 예, 뉴스킨 사업을 하는 이유가 예, 무엇입니까? 예, 왜 뉴스킨 사업을 하시는 거죠? 예, 자유를 얻기 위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시간적인 자유, 예, 경제적인 자유, 예, 공간적인 자유. 정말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정말 이러한 자유의 소중함을 우리는 더욱 더 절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이 이 얻게 될, 뉴스킨 사업을 통해서 얻게 될 이 자유를 정말 위해서 올해 골든타임 이천이십이 년도 초집중하시기를 바라겠고요. 그래서 매일매일 파이브 코어 다섯 가지 행동 꼭 하시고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이 엠아이티 그룹 미팅을 어, 정말 우선순위로 두고 예, 이 그룹 미팅을 중심으로 사업 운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 주 우리 엠아이티 그룹 미팅에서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만나게 되기를 희망하고요. 여기 계신 사장님들 모두 Success Trip 글로벌 컨벤션 팀엘리트 출입에서 만나게 될 그날을 상상하며 오늘 저의 리더 메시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